자, 지금은 1부터 10 사이에 해당되는 것을 그대로 진행을 해서 한번 해보시면 이제 for문이나 while문 써도 되는데 for문이 그 끝에 숫자가 정해져 있으면 for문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시고 int i는 썼으니까 j 쓰겠습니다. j는 1, 초기값 1을 세팅하시고 아니면 위에서 이 int는 안 쓰고 i는 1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저희가 재활용 해서 i는 1 이렇게 쓰시고 그 i가 적거나 같다, 똑같습니다. 같다 10 적거나 같고 i는 플러스 플러스 1, 이 i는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적거나 같다. 이렇게 써시면 10번 반복한다 이거죠. 1부터 10 사이 이렇게 처리가 된 겁니다. 처리해서 사용했는데 그 출력을 한다 그랬으니까 syso를 이용해서 syso 출력해 봅시다. 출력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에. 그리고 이제 i를 출력하시면 돼요. i를 출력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그 저희가 2의 배수를 처리해야 되니까 두 개, 세 개 쓰셔야 되네요. 쓰셔야 돼서 이렇게 쓰시면 1부터 10까지 출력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써가지고 이제 1부터 출력하세요가 아니라 2의 배수 1, 2, 3, 4, 5, 6, 7, 8, 9, 10 출력하는 게 아니라 2의 배수를 알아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조건에 맞도록 if 문장 작성하시면 됩니다. If i가 퍼센테이지 2, 2로 나눴을 때 이게 0이면 이렇게 0과 같으면 syso를 이용해서 출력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제 사용하시면 출력이 됩니다. 저장하시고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2, 4, 5, 6, 8, 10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2의 배수를 구해서 처리를 하실 때는 간단하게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 요거는 이제 그 배수도 정해져 있지 않고 이렇게 되면 받아가지고 처리를 하시면 되는데, 그런데 이제 이렇게 처리를 하셔도 되고 그 2의 배수니까 2씩 증가하잖아. 2씩 증가해요. 그래서 3의 배수는 3씩 증가해요. 맨 처음에 값이 2예요. 2. 그래서 2를 하고 그 다음에 그 10보다 적은 것 같고요. 플러스 플러스가 아니라 2를 증가시키는 거죠. 플러스 이꼬로 2. 이런 식으로 2씩 증가시켜요. 그러면은 if 문장이 필요 없어졌죠? 그러니까 이렇게 sys1 i를 출력하시면 되고 중괄호 중괄호도 필요 없죠? 필요 없으시고 이렇게 없어졌습니다. 그 위로 올리시면 한 줄로 짜면 되죠? 네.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똑같은 결과를 받아낼 수 있다. 2, 4, 5, 2, 4, 6, 8, 10. 여기도 2, 4, 6, 8, 10 됐죠? 똑같은 방법을 가질 수 있다.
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저희가 그 반복되는 숫자가 두 개, 세 개 연속되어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있는 경우도 많이 있으신데 여기 보시면 구구단 같은 것들이 이제 그런 건데요. 구구단을 이제 출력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2단부터 시작하니까 2 곱하기 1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해주죠. 그 다음에 뭐 2 곱하기 2는 뭐 2 이런 식으로 해서 곱하기를 실제로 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 곱하기 2 곱하기 2, 1은 2, 2 곱하기 2는 4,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을 하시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점점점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에 2단의 마지막은 이제 2 곱하기 2 곱하기 9가 되는 거죠. 9, 예, 이꼬로 18, 예, 18 이렇게 되시고 그 다음에 점점점점 진행을 하시다가 마지막에 9, 9는 9 곱하기 9는 9, 81이 된다. 이렇게 81이 됩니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죠. 요 부분 구구단 같은 경우에 저희가 보시면서 구구단 저희가 구구단에 해당되는 것을 보시면서 얘가 지금 이제 뭐가 반복이 된다라는 것을 이제 느끼셔야 되는데 요쪽에 보시면 1, 2, 3, 4, 5, 6, 7, 8, 9. 그러니까 1부터 증가해. 초기값이 1입니다. 1. 1부터 증가해서 9까지 진행되고 있구나. 이게 있고요. 여기는 1단, 2단, 2, 3, 4, 5, 6, 7, 8, 9. 앞에 게 2부터 시작을 해서 9까지 가고 있구나. 9까지 가고 있구나. 이런 걸 좀 알고 계셔야 돼요. 보시면 뭐가 반복이 되고 있다. 아, 구구단이니까 코드를 이렇게 짜면 되는구나. 이게 아니고 뭔가 규칙이 있다. 얘도 수열인데요. 수열이 두 개 있는 거예요. 2부터 9까지 수열이 한 개 있고요. 그 다음에 1부터 9까지 수열이 안에 수열이 한 개 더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 밖에 있는 게 여기 2인데 그 뒤에 있는 거랑 데이터가 같지 않죠. 서로 같지 않으면 변수를 두 개를 써야 하는구나. 이런 걸 아시게 돼요. 변수를 두 개를 써서 사용을 해서 쓰셔야 되는구나. 아시겠죠? 그 안에 있는 게 다 통일성이 있습니다. 여기 뒤에 있는 앞에 있는 거는 2부터 9까지로 돼 있고요. 2부터 9까지 반복 처리한다. 근데 안에 있는 걸 보면 1부터 9까지 반복 처리한다. 근데 안에 있는 게 다 똑같아요. 그 뒤에 있는 게 2 곱하기 1, 근데 여기는 3 곱하기 1, 4 곱하기 1부터 4 곱하기 9까지, 1부터 9까지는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똑같은 거를 코딩을 짤 수 있어요. 서로 막 다르면은 코딩 짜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 방법은 있어요. 방법은 맨 끝에 나오는 숫자를 따로 저장을 해서 배열 처리한 다음에 배열을 돌려서 처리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정도 고난이도에 해당되는 것들은 그 일단은 잘 보면서 이제 해결해야 될 문제를 여러 가지 해결하고 사용하셔야 되는데, 지금 1부터 9까지, 뒤에 것도 3단도 1부터 9까지, 4단도 1부터 9까지, 아 전부 다 1부터 9까지구나. 그러니까 2부터 9까지, 2단부터 9단까지 이렇게 처리를 하면서 안에다가 1부터 9까지를 또 한 개 더 넣으시면 되는구나. 이걸 아셔야 돼요. 그리고 변수는 다르게 써야 하는구나. 데이터가 다르니까. 앞에 있는 데이터와 뒤에 있는 데이터가 다르니까 다르게 써야 하는구나. 되시겠죠? 그래서 이 코드가 워낙 많이 나오는 코드라서 쉽게 뭐 구글링 하면 자바 코드나 C 코드가 많이 많이 나오니까 이런 게 이제 쉽게 구구단 프로그램을 막 짜고 그러는데, 실제적으로는 수열 문제가 두 개가 복합적으로 있는 거라서 그 쉬운 문제들은 아니에요. 이런 게 보실 때. 근데 이런 문제가 눈에 보이시면 코드에 자질이 있으신 거고요. 아, 나 지금 이제 이게 눈에 보여. 2단부터 9단까지 반복하고 있고 안에는 1단부터 9단까지 하는데 이게 계속 1단부터 9단까지야 다. 그러니까 얘가 1씩 증가시키면서 반복적으로 초기값 1이고 반복적으로 해야 돼. 이런 게 보여. 눈에 보여. 이러면은 이제 그 개발하는데 자질이 있으신 거예요. 어느 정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야기 해보시고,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구구단 프로그램을 작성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구글링 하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뭐 수열, 뭐에 대한 수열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도 다 나와요. 무슨 여산식을 하려고 합니다. 구글링 하면 다 나옵니다. 보통 개발자들은 그런 걸 찾아가지고 사용만 할 수 있으시면 돼요. 내가 이런 수식을 개발해내거나 코드를 개발해낼 필요가 없어요. 특별히 챕터 때 물어보죠. 지금 구구단에서 짜보세요. 그럼 이제 제가 그 자바로 이런 얘기예요. 자바로 그 구구단을 출력하는 프로그램 작성해줘. 이렇게 해서 치시면 얘가 이제 그 어려운 걸로 사람이 이해하기 쉬운 걸로 짜기 때문에 for문 씁니다. 얘도 for문 사용하고 있죠. for문 안에 for문 돌리고 있어요. 이해되시나요? 네? 다 알려줍니다. 그러면 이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은 개발자고요. 개발자. 이런 사람들을 개발자라고 합니다. 남이 다 짜놓은 거를 이렇게 잘 찾아가지고 사용하는 거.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을 개발자라고 얘기를 하고요. 내가 구구단을 봤더니 이게 구구단이에요. 내가 구구단 뭐 이미지에서 구구단을 봤더니 이게 수열로 돼 있고 이걸 수식을 만들어낼 수 있어. 이런 사람은 이제 시스템 엔지니어링 맨 처음에 그 개발하기 바로 전 단계에 해당되는 사람들, 뭐 자바 만들어내고 C 만들어내고 이런 사람들. 예, 그 개발자 중에서도 연 2%, 그 전체 2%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 이런 language 개발하고 전체 이런 데 시스템 개발하고 이런 데 가셔야 되고요.
이런 우리가 뭐 자바 개발자, C 개발자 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짜져 있는 거 잘 갖다가 쓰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해되시겠죠? 네. 그래서 사장님 직업 그 회사 가시면 사장님들이 이제 이거를 딱 보고 이 코딩을 그 장인 정신에 맞춰 가지고 이거 코딩을 하나하나 짜는 사람을 좋아하느냐, 이렇게 채트해가지고 구글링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복사 붙여넣기 해서 쓰는 사람을 좋아하느냐, 누굴 좋아할 것 같아요? 잘 찾아가지고 복사 붙여넣기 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 실행은 똑같이 되잖아요. 그죠? 실행은 똑같이 되니까. 네. 그래서 연습만이 살 길이다. 항상 개발자들한테 하는 얘기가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연습을 많이 하시고 찾아서 잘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저희가 이제 구구단 출력을 한번 해볼 텐데요. 출력을 해보고 싶습니다. 1단, 2단, 3단, 4단. 1단 없고 2단부터, 구구단은 2단부터, 저희가 2단부터 9단까지죠. 그래서 2단부터 시작을 해서 9단까지 해당되는 것을 먼저 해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단 2단부터 저희가 2부터 9단까지 해당되는 것을 이제 보시면서 for문 돌리면 되겠네. 2부터 9까지 반복 처리하면 됩니다. 그래서 for 쓰시고요. 처음 숫자와 끝나는 숫자가 있으면 for문을 먼저 생각하세요. For 돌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초기값 i, 지금 i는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선언이 먼저 돼 있어요. I equal 2, 처음에 2고요. 세미콜론 쓰시고 i가 적거나 같다, 적거나 같다 9 됐죠? 세미콜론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1씩 증가합니다. 2, 3, 4, 그러니까 플러스 플러스 i. 요거 1로 써가지고 그 무한루프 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 그래서 여기 i로 써야 되는데 1이 9보다 적다. 그래서 이제 이거 구분하기 되게 어렵습니다. 1로 써놓으시면 구분해서 찾아내기 어려워가지고 무한루프 막 돌고 계시고 이러신 분이 계시는데 결과도 안 나오고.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개를 써야 되니까 중괄호가 좋아갖고 여기 syso라는 게 쓰시고 내가 지금 2단 출력하고 있어. 그러면 이제 여기 i 쓰시고요. I 쓰시고 연결해서 단에 해당되는 단, 예, 출력 이렇게 해서 써주시면 되겠고요. 네, 2단 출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2, 3, 4, 5, 6, 7, 8, 9 해가지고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2, 3, 4, 5, 6, 7, 8, 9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예, 단은 됐습니다. 이 단 안에 그 곱하기 해야 하는 숫자를 1부터 9까지 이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for문을 한 개 더 쓰셔야 되고요. for 써야 되고 데이터 값이 다르니까 변수를 다른 걸 선언해서 쓰셔야 한다. IJK11 그러니까 int 뭐 j, 지금 j를 안 썼으니까 j는 1부터 1 곱하기 1부터 곱하기 9까지 i가 적거나 같다 적거나 같다 9 쓰시고요. 세미콜론 사용하시고 i가 아니라 j가 9보다 작거나 같다 쓰시고 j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써가지고 j를 일씩 증가시킨다. 되시겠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출력을 해보시면, 자, syso를 이용해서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Syso를 이용해서 i 곱하기 플러스 곱하기 이거 한 개 써주시고요. 앞뒤로 blank 한 개 띄겠습니다. 곱하기 플러스 j 는 해야 되니까 는 이렇게 플러스에서 이어붙이기 하시고 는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계산해야 되겠죠? 플러스 얘 우선 계산해줘. 그래서 i 곱하기 j 이렇게 네 계산해서 출력합니다. 자, 실행하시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잘 나오죠? 그 프로그램은 그렇게 길지 않은데 예, 잘 나왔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for문을 이용해서 썼는데 저희가 이제 세 개 데이터를 세 개를 찍고 1단도 이렇게 세 개를 한 줄로 찍어보자. 그리고 줄바꿈하고 이렇게 쓸 거예요. 그러니까 한 줄이니까 찍으실 때 프린트를 주시면 이렇게 프린트를 쓰시면 이게 한 줄로 찍으시는 거죠. Blank가 있어야 되니까 뒤에다가 blank를 좀 집어넣어서 이렇게 쌍따옴표 찍은 다음에 blank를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집어넣어서 사용하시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여러 가지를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clears throat> 이거는 한 줄에 그 모든 걸 한 줄에 전부 다 찍자가 되는 거죠. 예, 줄바꿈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걸 한 줄에 다 찍어버립니다. 다 1단, 2단에 해당되는 것을 줄바꿈을 하셔야죠. 언젠가는 하셔야 되는데 이게 J가 3의 배수인 경우, 저희가 이제 j를 그 if 문장을 줘가지고요. 여기 조건이 맞으면 syso print ln을 줘가지고 줄바꿈을 하시면 돼요. 그 print ln은 줄바꿈이라는 걸 찍어라 이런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안 집어넣어줘도 줄바꿈 빈 줄을 한 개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if는 j가 3의 배수, 여기 1, 2, 3, 1, 2, 3 j죠. 뒤에 있는 j가 3의 배수 이면은 이제 syso를 한다. 3의 배수라는 얘기는 그 남은 나머지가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입니다. 얘가 0이면 이런 얘기죠. 0이 되면 syso 한 개 주세요. syso. 아, 데이터를 아무것도 안 집어넣는데 빈 줄 한 개만 넣어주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실행시켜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줄칸 맞추지 마시라고 그 칸을 딱딱딱 맞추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그렇게 이렇게 해서 예, 2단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를 한 줄에 찍는다. 세 개씩 되셨나요? 세 개 찍고 3의 배수면 줄바꿈하고 그렇게 줄바꿈하고 줄바꿈해서 9단까지 전부 다 찍었다.